안녕하세요. 일산오빠의 이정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 혼자 우리 같이 함께 진행해 주셨던 우리 양세진 대표님, 네, 양세진 대표님께서 안 계시고 저만 혼자 지금 제 작업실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복습 문제랑 종합 문제 풀어보는 시간이라서 또 이런 것에는 별로 또 우리 대표님이 필요하지 않아서 <laughs> 네, 제가 또 혼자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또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또 죄송스러운 말 드리고 싶은 게 우리 대표님께 제가 문제집, 지금 저희가 일산오빠 평가 문제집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바빠서 지금 원고를 못 넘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출판사에서는 빨리 이 시기에 우리 학생들이 좀 풀어보고 시험을 좀 준비했으면 하셔서 저한테 빨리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빨리 못 드리고 있는데 이 방송 뭐 방송으로 들으시겠지만 아무튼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정말로 빨리 하겠습니다. 네, 우선 복습 문제와 종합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풀어보시고서는 저랑 같이 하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복습 문제 12과 페이지로는 117페이지입니다. 뭐 한 문제씩 풀어볼 건데 처음에는 조표를 이용해 주어진 조의 major diatonic 코드를 그리고 이름을 적어보세요. 네, 1번. 우선 저희가 이제 diatonic 코드를 구하는 거는 처음에 조표를 구해야 됐고요. 그 다음 스케일을 구했고 거기에 3도씩 두 번씩 이렇게 쌓았었었죠. 네, 그러면 2키, 2키는 샵조가 되고 그 다음 또 샵조고 끝샵이 그러니까 2에서 반음 아래인 레샵까지, 그래서 파도 솔 레샵이 붙고요. 그 다음 파도 솔 레샵이 붙고 파도 솔 레샵을 먼저 그리신 다음에 그 다음 스케일, 그러니까 미부터 시작하겠죠. 그래서 미, 파샵, 솔샵, 라시, 도샵, 레샵. 그러니까 뭐 저희는 적기로는 미파 솔라 시도 레지만 조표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샵이 붙게 되죠. 그 다음은 3도씩, 3도씩 이렇게 쌓아주시면 diatonic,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3화음까지만 우선 해보겠습니다. Diatonic 3화음이요. 그래서 첫 번째 도수 미, 솔, 샵, C는 E, 그 다음 F 샵 마이너가 되고요. 그 다음 G 샵 마이너, 그 다음 A major, B major, C 샵 마이너, D 샵 diminished. 그래서 E, F 샵 마이너, G 샵 마이너, A, B, C 샵 마이너, D 샵 diminished 이렇게 예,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풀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2번. 2번은 이제 저희가 굳이 이렇게 다 하나씩 계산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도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했었잖아요. 그러면 2번 문제 F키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해야 될 거는 그렇죠. F, G, A, B, C, D, E까지 알파벳 순서대로 구하고 그 다음 조표를 적용해야 되는데 조표는 F는 저희가 외우는 거 C에 플랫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B에 플랫 해주고요. 그 다음 도수 외운 걸 적용하면 되죠. 그래서 메이저, 마이너, 마이너, major, major, minor, diminished. 그러면 F, G 마이너, A 마이너, B 플랫, major, C major, D 마이너, E 플랫, E diminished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뭐 이거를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가 1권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종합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과에서는 이제 diatonic의 코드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 이제 7화음, 그 다음 또 7화음까지도 코드 진행을 했었는데, 그 다음 텐션까지, 그렇죠. 텐션까지도, 그러니까 diatonic 코드 진행을 다 해봤죠. 처음엔 3화음, 그 다음 7화음, 그 다음 이제 텐션 코드까지요. 예, 한 번씩 풀어보겠습니다. 종합문제 12번이고요. 페이지로는 118페이지. 예, 1번. 네, 이것들을 뭐 다 해보진 않을 거고요. 예, 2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A키 문제네요. A키는 우선 A키의 diatonic을 먼저 적어 놓으면 좋은데, A키의 diatonic은 A, B 마이너, C 샵 마이너, D major, E major, F 샵 마이너, G 샵 diminished가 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7도고요. 우선 저희가 빈칸이 두 번째 마디 예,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마디 1도 전에 있잖아요. 네 번째 마디. 그러니까 여기는 저희가 몇 도가 나와야 된다고 했냐면 5도가 항상 이제 기본 틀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5도가 나와주면 A키의 5도는 네, E major. 그럼 E major가 아닌 1번과 2번은 우선 탈락되는 거겠죠. 그럼 3번과 4번 D 메이저와 F 샵 메이저인데 지금 보니까 diatonic 코드에는 F 샵 마이너, 6도는 F 샵 마이너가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F 샵 메이저는 diatonic 코드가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뭐 나올 수는 있어요. 이제 나중에 저희가 배우는 뭐 이거는 어떤 분들은 이건 secondary dominant야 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예, 저희가 아직까지 배운 상황이 아니어서 우선 또 저희가 diatonic 안에서니까 여기서는 3번 D, E가 예, 정답이 됩니다. 또 보면 A 1도에서 D인 4도까지는 네, 4도 상행, 예, 동그라미 진행이고요. 또 D에서 B 마이너는 3도 하행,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진행이 되니까 예, 3번이 예, 정답이 됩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 119페이지에 2번. 네, 여기는 보니까 이제 7화음, 저희가 이제 3화음만 하지 않고 이제 7화음까지 했었는데 7화음까지 적용해 보는 건데요. 이거는 저희가 1번, 네, 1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은 네, C키네요. C키. 네, C키니까 네, 이건 너무 쉽네요. 그러면 제가 3번 D 플랫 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3번. 예, D 플랫 키에 또 도수를 먼저 적용해 보면 우선 알파벳을 적어야 되죠. D, E, F, G, A, B, C. 그 다음 조표를 적용하면 D 플랫은 C, 미, 라, 레 플랫, 솔까지 가죠. C, 미, 라, 레, 솔까지 가네요. 그 다음에 메이저, 마이너, 마이너, 메이저, 메이저, 마이너, diminished 이렇게 하면 이제 3화음이 되고요. 또 7화음은 저희가 또 1도와 4도는 메이저 7, 2도, 3도, 5도, 6도는 7, 또 7도는 half diminished 7이죠. 이게 뭐 마이너 7 플랫 5인데 또 이게 또 뭔 소리 하시는 분들은 네, 앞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1 D 플랫 키의 7화음의 이제 또, diatonic을 먼저 구했고요. 그러면 이제 3번은 그렇죠. 1도 다음에 나오는 것과 그 뒤에인 F-7, F-7이 보니까 3도네요. D 플랫 3도. 그러니까 1도와 3도 사이에 동그라미 진행으로 올 수 있는 diatonic 코드를 찾는 건데, 예, 우선은 D 플랫에서 원래는 1도 다음은 2도 상행, 뭐 3도 하행, 이게 뭐 저희가 모두 다 됐었죠. 그러니까 2도도 됐었고 3도도 됐었고 4도도 됐었고 5도도 됐었고 6도도 됐었고, 이게 뭐 원래 동그라미 진행도 있지만 예외적으로 되는 동그라미 진행도 있어서 1도 다음에는 어떠한 코드도 다 가능하다. 어떠한 diatonic 코드도, 그러니까 7도 빼고죠. 7도 빼고는 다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보기를 보면 보기 1번은 E 플랫 7이니까 네, 이건 diatonic 코드가 아니네요. 그쵸? 2번 E 플랫 마이너 7, 2도네요. 그러니까 2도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3번인 E 플랫 마이너 7, 예, 이것도 맞고요. 4번도 E 플랫 마이너 7. 그러니까 우선은 1도 다음에 올 수 있는 diatonic 7 화음으로 탈락되는 거는 1번. 왜냐면 diatonic 코드가 아니니까 우선 1번은 탈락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E 플랫 마이너 7, 그러니까 여러 가지 중에 E 플랫 마이너 7이 2도가 좋다고 지금 다 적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 3도가 나오고, 그 다음 3도 다음에 좋은 거, 3도 다음에 좋은 거는 우선 2도 상행, 3도 하행, 4도 상행을 해보면 3도 다음에는 2도 상행하니까 4도, 3도 하행하니까 1도인데 예, 이거는 예외적으로 세모였죠. 그 다음 4도 상행하니까 6도, 그러니까 4도와 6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요 다음에 보니까 다음 코드는 4도잖아요. G 플랫 메이저 7은 4도니까 그 다음 또 4도 4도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에 최적화된 diatonic 7화음은 6도 7화음. 6도는 저희가 맨 처음 계산했던 거에 보니까 B 플랫 마이너 7이 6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2도인 E 플랫 마이너 7 4번, 그 다음 두 번째는 B 플랫 마이너 7, 6도 B 플랫 마이너 7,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네, 한 장 넘기셔서요. 넘기셔서 이제 텐션 코드, 이제 텐션 코드까지 이제 추가되는 걸 해볼 텐데요. 예, 3번에서는 네, 1번, 예, C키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C의 diatonic 코드는 C, D 마이너, E 마이너, F major, G, A 마이너, B diminished고요. 여기에 또 7화음은 메이저 7, 7, 7, 메이저 7, 7, 7, half diminished 7. 그 다음에 이제 텐션음들 뭐 가능한 것들이 있었죠. 거기서 보니까 예, 1도는 9, 13, 2도는 9, 11, 3도는 11, 4도는 9, 샵 11, 13, 5도는 9, 13, 6도는 9, 11, 7도는 11, 플랫 13. 이렇게 저희가 붙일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외우신 분들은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또 계산하셔도 되겠죠. 예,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여기서는 1도와 4도 사이에 가능한 diatonic 중에서 텐션 코드를 넣어야 되는데 1도 다음에는 예, 모두 다 가능하다고 했었고요. 그래서 4도 앞에 가능한 것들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는 보니까 우선은 다 첫 번째는 E 마이너, 그러니까 3도가 된다고 지금 다 적어놨죠. 그러니까 3도는 그렇죠, 가능하죠. 1도, 3도, 4도 진행 아주 뭐 좋은 진행이고요. 그러면 3도에 붙을 수 있는 텐션음 보니까 E 마이너 7, 그러니까 3도에는 11, 11 하나만 붙을 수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첫 번째 보기에 있는 9도 아니고요. 그렇죠? 그다음 두 번째 보기에는 E 마이너 7, 그렇죠. 가로 열고 11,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죠. 그다음 3번, 3번의 E 마이너 11은 이거는 구음도 포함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가로를 가로 안에 있지 않고 그냥 있으면 그 앞에 있는 모든 텐션을 포함한다고 했기 때문에 E minor 11은 예, 정답이 아니게 됩니다. 그리고 4번도 E minor 13은 그러면 9, 11, 13이 다 포함한 거니까 네, 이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예, 뭐 그냥 첫 번만 봐도 첫 번째 가로만으로도 2번이 정답이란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뭐 다시 그 다음 보니까 그렇죠. 뭐 두 번째 가로는 다 D minor 9으로 다 동일하니까 예, 첫 번째로 예, 이게 정답이냐 아니냐가 결정될 건데 예, 우선 1번에는 2번 E minor 7 가로 열고 11 그 다음 D minor 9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문제, 이건 이제 멜로디를 포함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저희가 3화음하고 7화음하고 텐션 코드까지 하지만 이게 멜로디가 들어갔을 때는 훨씬 더 그 경우의 수가 더 적어지고 뭐 범위가 되게 좁아진다는 거 저희가 계속 설명했었죠. 예, 그러면 이거는 2번, 제가 한번 2번 풀어보겠습니다. 보기 중 주어진 멜로디에 어울리는 코드를 골라 진행을 완성하시오. 네, 우선 F니까 F에 가능한 diatonic 코드를 해보면 F, G minor, A minor, B flat, C, D minor, E diminished. 이게 뭐 메이저 7, 7, 7, 메이저 7, 7, 7, half diminished 7도 되고요. 또 뭐 텐션 코드라면 뭐 9, 13 뭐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하게 그 저희가 아까 C 할 때 적용했던 것과 예, 동일하게 예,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 네, 첫 번째 가로는 F major 7. 그러니까 F major 7이니까 이게 1도죠. 1도 다음에는 예, 뭐든지 가능한데 그 다음번에 F, 그러니까 두 번째 마디에 F니까 이거는 1도와 1도 사이에 있어야 되는 코드, 그러니까 좋은 동그라미 진행인 코드를 찾는 건데요. 우선 저는 이제 1도와 1도 사이에 좋은 거는 4도와 5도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4도는 1도에서 4도, 4도 상행이어서 좋죠. 그 다음에 그 다음 1도는 4도 하행인데 4도 하행은 또 예외적으로 또 동그라미 진행이었고요. 5도도 마찬가지예요. 5도는 1도에서 5도가 예외적으로 동그라미지만 또 5도에서 1도는 예, 원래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올 수 있는 코드는 4도와 5도 둘 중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멜로디와 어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4도라고 치면 B 플랫 뭐 또는 B flat major 7이죠. 아니면 뭐 B flat 뭐 메이저 7 뭐 9과 sharp 11과 뭐 13 음들도 뭐 다 포함하게 되겠죠. 그다음 5도는 그렇죠. 5도는 C.
도미솔, 뭐 C7이니까 도미솔 C 플랫 뭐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보니까 계이름은 레가 되니까 저는 뭐 C7보다는, 그쵸, C보다는, 그러니까 5도보다는 4도인 B 플랫 계통이 예, 훨씬 더 좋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네, 1번은 아니고요. 그 다음 2번, 3번, 4번인데 3번은 B 플랫 7, 저희가 4도에는 메이저 7이 붙는다고 했었죠. 그래서 3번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거는 2번과 4번이 됩니다. 그 다음 예, 세 번째 마디 두 번째 코드는 저희가 여기는 뭐 이거는 뭐 양세진 대표님도 아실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거는 5도, 그렇죠. 5도 화음인데 C7, 그렇죠. C7이 더 맞게 되겠습니다. 왜냐면 A 마이너도 뭐 계이름이 미어서 가능하지만 여기에는 3도보다는 5도가 예, 훨씬 더 뭐 소리적으로 좋기 때문에 저희가 3도보다는 5도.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네, 2번에는 2번 B 플랫 메이저 7, 그 다음 C7, 네, 이렇게 됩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코드진행법, 이제 diatonic 코드, 그러니까 코드진행법 중에서 가장 처음 챕터를 다 저희가 다 배웠는데요. 뭐 이 정도는 뭐 아시는 분들이 뭐 꽤 많으실 것도 같고, 또 모르시는 분들도 뭐 저희 책이나 뭐 저희 방송을 들으시면서 예, 이해를 하시는데 그렇게 큰 예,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다음부터 이제 뭐 non-diatonic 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뭐 또 분수 코드, 뭐 이제 코드 진행법에 대한 수업이 계속 진행되는데, 이거를 잘 익혀두시면 이제 뭐 이론을 넘어서 이제 곡을 쓰는 데까지도 크게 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챕터를 좀 다시 한번 보시고, 또 이 챕터를 알기 위해서는 또 알아야 되는 그런 이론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시 한번 뭐 1권이나 아니면 2권들을 더 살펴보시면 예, 그 다음 방송을 듣는데 또 재밌지 않을까. 이게 또 어렵거나 힘듦을 주는 게 아니라 예, 재밌게 수업을 하려면 예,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좀 빨리 저 혼자 하느라고 진행을 한 것 같은데 요즘 뭐 팟빵 이런 데 보면 이렇게 두 배속으로 느리게 듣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빨리 했다 그러신 분들은 좀 느리게 듣기를 해서 예, 천천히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뭐 저 혼자 수고했네요. 네, 아무튼 양세진 대표님 제가 죄송하다는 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예, 평가 문제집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예, 잘 준비해서 예, 하여튼 빠른 시일 내에 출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산오빠의 유명준이었습니다.